나치의 작전에 휘말린 영국과 프랑스, 이들은 덩케르크에 고립됩니다. 이때 독일군은 두 가지 이유로 덩케르크 진격을 멈춥니다. 첫 번째 이유는 덩케르크의 지형 때문입니다. 덩케르크와 같은 늪지지대는 전차를 운영하기 어렵습니다. 늪지지대는 특유의 약한 지반으로 인해 무거운 전차가 빠지면 늪지지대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이죠. 또 독일군은 이천사백 대 이상의 전차를 투입했기 때문에 협소한 도로에 전차를 집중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차가 한 줄로 가는 것에는 커다란 위험이 따릅니다. 전방의 전차와 후방의 전차가 파괴당하면 모든 병력이 고립되기 때문이죠. 독일 전차들은 한 줄로 덩케르크를 가던 도중 영국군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영국 공군의 공격을 받은 전차 무리는 가뜩이나 집중된 전차로 인해 교통체증이 발생한 것도 모자라 고립되어 괴멸당할 위기에 처해버린 것입니다. 이미 많은 패퇴를 겪은 영국과 프랑스는 이런 절호의 기회에서 공격할 병력이 없긴 했죠. 그래도 독일군이 진격하지 못하도록 제동을 거는 역할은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독일 공군의 공격만으로 덩케르크의 남은 병력을 없앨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독일 공군의 사령관 헤르만 괴링은 공군의 전과 확보를 위해 히틀러에게 공군 전력만으로도 충분히 덩케르크의 남은 병력을 없앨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독일군은 덩케르크 진격을 멈췄으며 이는 향후 독일군에게 큰 약점이 됩니다. 이렇게 프랑스와 영국은 약간의 시간을 벌게 되었고 영국의 민간 선박과 귀족 소유의 요트들은 자신들을 위해 싸운 병사들을 데리러 영국 해협을 건넙니다. 영국과 약 육십육 킬로미터 거리인 덩케르크로 향한 것이죠. 발전기의 영어 이름인 다이나모에서 따온 이 작전은 잔존 병력 철수에만 초점을 둔 작전이며 전쟁법상 민간 선박은 공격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했습니다. 처칠은 민간 선박을 이용해 차근차근 병력들을 탈출시킵니다. 괴링은 덩케르크에 있는 항구를 전부 막겠다고 장담해왔지만 유월 사일까지 독일 공군은 영국 구축함 여섯 척과 프랑스 구축함 두 척을 잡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허술한 방어선이 연합군의 탈출을 허락해준 것이죠. 다이나모 작전 초기에는 선박이 부족했기에 탈출 기록이 저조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국민들의 헌신적인 참여로 인해 오월 이십구일에는 사만 칠천 명, 해외 파견군 사령관이 떠난 날인 오월 삼십일일에는 육만 팔천 명이 탈출에 성공하면서 날이 갈수록 탈출 인원의 수는 증가했죠. 총 삼십삼만 오천 명을 구하는 업적을 기록합니다.
영국군과 프랑스군은 덩케르크에서 철수하며 중장비는 물론이거니와 소총과 같은 개인 장비 대다수를 해변에 두고 철수했습니다. 민간 선박으로는 장비까지 전부 옮길 수 없었으며 처칠은 병력 탈출을 최우선으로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덩케르크에 있던 잔존 병력들은 대부분 많은 경험을 가진 직업 군인이었기에 이들을 무사히 구출해낸 데에서 크게 만족합니다. 뭐 남겨진 장비들은 나중에 쓰일 일이 생길지도 모르죠. 성공적인 다이나모 철수 작전을 이룬 영국의 수상 처칠은 우리는 전쟁에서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형과 환경을 가리지 않고 어디서든 싸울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자국민들에게 전쟁에서 패배하지 않았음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독일군의 공격을 받은 프랑스에게 해외 파견군 열세 개 사단을 파병한 영국은 본토를 지킬 사단이 없었습니다. 덩케르크에서 살아남은 병력이 영국에게는 전부입니다. 영국군 대다수는 영국 본토를 지키기 위해 배치되었고 프랑스군과 일부 영국군은 영국에서 부대 재편성을 받고 독일군을 막기 위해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게 됩니다. 적색 작전을 발동시킨 히틀러는 본격적인 프랑스 점령을 시작했습니다. 독일군의 목표는 최단 시간에 프랑스 파리를 점령하는 것입니다. 독일군의 주공이 마지노선으로 향할 것이라 오판한 영국과 프랑스는 프랑스군 대다수를 마지노선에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독일군의 주공은 아르덴 숲으로 향했죠. 뒤늦게 독일군의 주공을 파악한 영국과 프랑스는 마지노선의 병력을 아르덴 숲으로 보냈으나 이미 한참 늦은 시점이었습니다. 전쟁의 주도권은 독일에게 있었고 독일군 주공 방향으로 이동한 마지노선 병력이 할 수 있는 것은 항복 시기를 늦추는 것뿐이었죠. 덩케르크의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프랑스군의 남은 병력은 기존 백삼 개의 사단에서 고작 절반 수준인 육십 개 사단뿐이었습니다. 반면 독일군은 약 백사십일 개의 사단이 남아있었죠. 프랑스의 베강 장군은 저항의 희망을 베강선으로 불릴 진지 방어에 걸었습니다. 비록 베강은 노장군으로 분류될 나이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고 독일군의 공격 방향에 맞게 방어 계획을 세웁니다. 베강 장군의 이론은 이러합니다. 영국 해협 해안에서 시작하여 마지노선까지 중대 전술 진지, 즉 사주 방어가 가능하도록 병력과 화기를 배치한 요새와 진지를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진지 안에는 각종 대전차 무기와 병력이 들어갑니다. 적들이 설령 우회한다고 해도 사주 방어가 가능하기에 저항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원래 바닥을 쳤던 프랑스군의 사기는 덩케르크에서 무사히 탈출하면서 다시 살아난 상태였습니다. 독일군 장교 슈타우펜베르크는 폐허가 된 여러 마을에서 프랑스군은 마지막까지 저항했다 라고 말했을 정도로 프랑스군의 사기 상태는 올라 있었죠. 독일 기갑사단이 아미앵을 공격했을 때도 대여섯 군데에서 저지되어 괴멸적인 전차 손실을 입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병사들의 사기도 충분했고 베강 장군의 이론도 훌륭했으나 실전에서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베강선은 유월 오일 아미앵과 해안 사이에서 독일군 기갑부대의 공격을 받자마자 곧바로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프랑스군의 가장 큰 결함은 취약한 보급이었습니다. 독일군과 병력의 차이, 전차와 대전차 무기의 차이, 결정적으로 항공 엄호가 부족해지면서 배강선은 뚫립니다. 배강선은 무너져가는 프랑스군으로는 역부족이었으며 완벽한 상태의 프랑스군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배강선의 외곽이 뚫리자 그 틈으로 독일군 대군이 들어왔지만 역공을 가할 프랑스군이 없었죠. 제칠 기갑사단을 지휘하는 롬멜 장군은 배강선 후방으로 가는 지름길 하나를 보고 냅다 달렸습니다. 롬멜의 직속 상관인 비집단군 사령관 보크 장군은 롬멜에게 해안으로 들어가 좌측으로 포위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롬멜은 보크 장군의 명령을 이행하던 중 프랑스에 남은 마지막 영국 사단을 발견했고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유월 팔일 페탱 프랑스 부총리는 과거 자신의 부하에게 베강 장군은 잘해봐야 사흘 동안 배강선을 지킬 것이며 이에 정부를 밀어붙여서 휴전을 요청할 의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월 십일일 페탱이 휴전을 밀어붙이기도 전에 독일 기갑사단은 프랑스의 심장 파리를 포위하고 있었죠. 파리를 버리고 영국으로 떠나는 정부 수반들은 파리가 파괴되지 않도록 비무장 도시를 선언했습니다. 히틀러 또한 파리를 불태울 마음은 없었습니다. 프랑스는 유럽에서 민주주의의 선두 나라였으며 많은 혁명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언제든 정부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는 파리의 시민들을 굳이 자극할 이유가 없었죠. 파리에서는 독일 기갑사단이 도시를 포위하는 것을 알고 시를 빠져나가는 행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파리는 독일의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미 진 전쟁이었지만 군복을 입은 프랑스 군인들은 끝까지 자기 희생 정신을 불태우면서 저항했습니다. 기병학도 생도들은 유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탄약이 다 떨어질 때까지 저항했으며 마지노선에서 최후의 순간까지 저항하던 사십만 명의 병력은 모든 항복 요청을 물리쳤습니다. 독일군 제오 군 소속 한 장교는 유월 십칠일 소수의 프랑스군이 라인강을 건너는 것을 보고 군복은 찢기고 몸은 먼지 뒤덮였으나 서로 발맞추어 질서있게 행군했다고 서술했습니다. 전쟁 초기 프랑스 대통령이 말한 사기가 떨어진 프랑스군의 모습은 이제 찾을 수 없었죠. 이때 덩케르크에서 겨우 영국군을 생존시킨 처칠에게는 더 이상 프랑스로 보낼 군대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책임지고 있는 영국을 방어할 병력만 남았죠. 처칠은 프랑스 장관들에게 남은 예비 병력이 없기 때문에 끼어들 수 없다고 밝힙니다. 전쟁을 계속 벌이기를 원했던 프랑스의 드골 장군은 영국과 연방을 맺고 싶다는 뜻을 처칠에게 내비쳤으나 영국 자치령으로 들어가기 싫었던 프랑스 정부 수반들이 반대하며 드골의 생각은 철회되었습니다.
프랑스가 독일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서 프랑스의 사령관이었던 페탱 장군이 총리로 임명됩니다. 드골은 국방차관에 임명되었으나 프랑스 관료 중 유일하게 저항해야 한다고 생각한 드골은 페탱 정권이 반역자로 판단해 군법에 회부되었죠. 페탱은 프랑스 국민에게 전쟁을 끝낼 방법을 찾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저항이 아닌 굴복을 선택했습니다. 명예를 저버리고 프랑스의 오랜 숙적에게 머리를 조아리는 길을 선택한 것이죠. 바로 휴전 요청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제일 차 세계대전이 종전되던 시기, 독일은 동맹군 총사령부 소속의 열차에서 영국과 프랑스의 총리나 대통령도 아닌 군사령관들 앞에서 항복 문서에 서명한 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가 휴전을 요청하자 히틀러는 제일 차 세계대전 독일이 항복한 열차를 가져와서 히틀러의 오른팔인 카이텔 장군이 서명을 받도록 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겪은 굴욕을 그대로 갚아준 것이죠. 페탱은 휴전을 함으로써 쓸데없는 인명피해는 피했을지 몰라도 프랑스는 비시 프랑스가 되면서 독일의 괴뢰국으로 들어갑니다. 더불어 비시 프랑스는 지정학적으로 북으로는 독일, 동쪽으로는 이탈리아, 남쪽으로는 이탈리아의 식민지로 둘러싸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비시 프랑스 수장인 페탱이 다시 힘을 길러 독일에게 맞서고자 한들 힘을 기를 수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독일과 프랑스가 전쟁을 치르며 생긴 사상자는 프랑스군 구만여 명, 독일군은 단지 이만 칠천여 명입니다. 독일 공병 장교 중 한 명은 이십육 년 동안 지속되었던 프랑스와의 전쟁이 끝났다고 말하며 독일 국민들의 편안해진 마음을 대변했으며 영국의 마음도 편안해졌습니다. 영국의 왕 조지 육 세는 프랑스의 항복 소식을 듣고 어머니에게 개인적으로는 즐겁습니다. 정중히 대하고 비위를 맞춰야 할 동맹국이 우리한테 없으니 말입니다. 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의 항복 이후 벌어질 상황을 예견한 처칠은 영국 하원 의회에서 프랑스 전투가 끝났으니 브리튼 전투가 조만간 벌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고 말했죠. 독일은 오래된 숙적 프랑스를 굴복시켰고 이제 소련 점령으로 가는 걸림돌인 영국 점령만이 남았죠. 과연 독일은 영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